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요. 비상장 중소기업 대표님들이라면 정말 귀가 번쩍 뜨일 만한 그런 내용입니다. 네, 바로 감액배당이라는 건데요. 세금 부담 없이 회사의 잉여금을 개인 자산으로 가져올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하네요. 관련 유튜브 영상 자료를 좀 깊게 파보겠습니다. 실제로 이걸로 179억, 심지어 메리츠금융지주 조종호 회장은 2,300억 원을 세금 한 푼 없이 배당받았다는 사례도 나온다는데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걸까요?
아, 네. 그게 사실 핵심은 자본준비금이라는 걸 활용하는 겁니다. 회사가 영업활동 말고 주식을 액면가보다 높게 발행해서 생긴 차익, 자본거래로 쌓아둔 돈, 그런 자본준비금을 가지고 배당을 하면 특정 요건 아래에서는 소득세법상 배당소득으로 안 봐서 세금이 그야말로 0원이 될 수 있다는 거죠.
주식 발행 초과금. 세금이 0원이요? 와, 보통 배당소득세율이 높잖아요. 최대 퍼센트.
퍼센트에서 시작해서 종합과세되면 최대 49.5%까지 정말 파격적인.
와, 정말 그러네요. 아까 그 메리츠금융 말고도 혹시 다른 구체적인 케이스가 자료에 더 나오나요?
네, 나옵니다. 이 자료를 만든 곳이 정엘 가업승계 연구소인데요. 여기서 직접 컨설팅했다는 사례가 있어요. 한 비상장 기업은 189억 원을 세금 없이 감액 배당했고요. 또 다른 데는 312억 원을 했는데 실제 낸 세금은 1.49%밖에 안 됐다고 합니다.
1.49%요? 312억 원에 대해서요?
네, 원래대로라면 한 150억 원 넘게 세금을 냈어야 할 규모인데 그걸 거의 안 낸 거죠. 그러니까 절세 효과가 얼마나 큰지 보여주는 사례들입니다.
와, 150억 원. 정말 엄청난 차이네요. 근데 좀 궁금한 게 이게 2012년부터 가능하다고 나오는데 왜 최근 들어서 이렇게 갑자기 주목받는 걸까요?
아, 그게 참 흥미로운 지점인데요. 자료에서도 그걸 지적해요. 최근에 상장사들이 이걸 좀 적극적으로 활용하기 시작했고 그 성공 사례들이 막 알려지면서 이제 비상장 기업들까지 확산되는 추세라는 분석입니다.
아, 상장사들이 먼저 시작해서 유행처럼 번진다. 뭐 이런 거군요.
네, 그렇죠. 작년에는 한 70곳 정도 공시했는데 올해는 벌써 140곳으로 2배 늘었다고 하니까 확실히 관심이 뜨거워진 건 맞는 것 같아요.
단순히 관심이 뜨거워진 거 말고 혹시 뭐 지금 아니면 못할 수도 있다 이런 분위기도 좀 있는 걸까요?
네, 바로 그겁니다. 이 자료의 또 다른 핵심이 바로 그거예요. 2025년에 세법이 개정될 수도 있다. 그래서 시간이 많지 않을 수 있다는 점을 좀 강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
아, 세법 개정이요?
네, 이런 파격적인 절세 혜택이 너무 알려지니까 정부에서도 이걸 좀 선볼 수 있다는 거죠. 관련 기사들도 나오고 있고요.
예전에 그 자사주 매입이나 직무발명 보상금 제도도 처음엔 좋았다가 점점 축소되거나 막혔잖아요. 그런 전례를 생각하면.
아, 그렇죠. 그런 사례들이 있었죠. 그러면 정말 서둘러야 할 수도 있겠네요.
네, 그래서 자료에서도 할 수 있을 때 빨리 실행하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강조하더라고요.
그럼 대표님들 입장에서는 이게 정말 좋은 기회일 수 있는데 마냥 기다릴 수만은 없겠군요. 근데 이거 아무나 다 할 수 있는 건가요? 조건 같은 건 없습니까?
자료 설명을 보면 회사의 자본금 대비해서요. 자본준비금하고 이익준비금 합계액이 1.5배를 넘어야 해요. 그 초과하는 부분에 대해서 감액 배당을 할 수 있다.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
아, 1.5배 초과분. 그러니까 회사에 쌓인 여유 자본이 좀 충분해야 한다는 거네요.
그렇죠. 기본 자본금보다 추가로 쌓인 자본 성격의 잉여금이 많아야 하는 거죠. 물론 뭐 주주총회 결의 같은 법적 절차나 회계 처리 정확하게 하는 건 당연히 필수고요.
하긴 세금이 없는 만큼 더 꼼꼼하게 봐야겠죠? 혹시 뭐 주의해야 할 점이나 위험 요소 같은 건 없을까요?
당연히 있죠. 특히 그 세무 리스크를 조심해야 한다고 하는데요. 만약에 오너나 그 가족 같은 특수관계인한테만 너무 집중적으로 이 감액 배당을 하면 국세청에서 이거 세금 없이 증여하려는 거 아니냐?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죠.
아, 증여 의심. 그럴 수 있겠네요.
네, 그래서 조사받을 수도 있고요. 또 회사 자본구조가 바뀌니까 뭐 은행 대출 같은 거 받을 때 영향은 없는지 이런 것도 미리 체크해야 하고요. 그래서 자료에서는 이런 복잡한 부분들 때문에 전문가 도움이 꼭 필요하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.
네, 그렇군요. 오늘 살펴본 내용이 감액 배당이라는 건데 잘만 활용하면 정말 엄청난 절세 효과를 볼 수 있지만 또 따져봐야 할 것도 많다는 거네요. 특히 아까 말씀하신 정엘 가업승계 연구소의 실제 경험이 담긴 자료라 더 와닿는 것 같습니다.
네, 맞아요. 그 자료에 따르면 이 연구소가 감액배당 관련해서 실제로 국세청 사후 검증이나 소명 요구까지 다 성공적으로 마무리한 사례를 많이 가지고 있다고 해요. 단순히 법 조항만 아는 게 아니라 실제 진행하면서 생기는 문제점이나 해결 노하우를 갖추고 있다는 걸 좀 어필하는 거죠.
아, 실제 소명 완료 사례가 많다는 거요?
네, 특히 요즘처럼 세법 개정 가능성까지 나오는 시점에는 그런 실전 경험이 정말 중요할 수 있거든요. 그냥 이론만으로는 안 되는 부분들이 있으니까요.
네, 확실히 세금 문제에서는 실제 경험만큼 중요한 건 없겠죠. 대표님들께서는 혹시 우리 회사 자본 현황, 특히 그 잠자고 있을지도 모르는 자본준비금이 얼마인지 마지막으로 확인해 보신 게 언젠가요? 어쩌면 정말 예상치 못한 기회가 바로 거기에 숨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.